재작년에 다리를 절단했어요. 그래갖고 오늘 투석 이제 갔다가 그런 사고를 당한 거죠. 살라고 병원 갔다가 어이가 없어요. 그냥 눈물만 나요.
엄마도 진짜 무서웠을텐데 또 환자들이 있으니까 그러지 않았나 생각돼요.
뉴스 보고 아, 친구가 거기 투석하러 다니는 병원이다. 그래갖고 연락을 했죠. 그랬더니 연락이 안 되더라고요. 이제 그 뒤에 사시던 형님께서 어떻게 된 일인지 궁금하다 그러면서 나한테 전화가 왔어요. 우리 바로 그냥 일 접고 그러고 또 재작년에 다리를 절단했어요. 그래갖고 당뇨가 심해서 투석 받으러 다니고 오늘 투석 받으러 이제 갔다가 그런 사고를 당한 거죠. 살라고 병원 갔다가 이런 일을 당했다는 게 참 어이가 없어요. 그냥 눈물만 나요.
십몇 년 이상 하신 것 같아요. 저 병원에서도 10년 넘게 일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. 네, 저희 부모님이 원체 다 이렇게 막 잘못된 건 이렇게 못 보시고 되게 올고 그런 분들이셨어가지고 엄마도 되게 진짜 무서웠을텐데 또 환자들이 있으니까 그러지 않았나 생각돼요. 자세한 정황은 못 들어가지고.